예, 안녕하세요. 더불어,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어, 한 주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도 시황하고, 어, 그리고 주요 종목, 테마 이렇게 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몇 종목이 좀 특이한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자, 먼저 시황 잠깐 한번 살펴보면, 음, 어, 지금 코스피 그 외국인 매수, 외국인들이 한 며칠 지속적으로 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런 배경들을 아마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어, 있을 것 같고, 어, 오늘 주요 어, 지금 업종별로 보게 되면 오늘 통신장비 이, 이 업종들의 상승이 상당히 좀 주요해 보이고, 전자제품 가운데 엘지전자, 어, 엘지전자도 모멘텀이 있었죠. 어, 애플카에 대한 어떤 모멘텀, 어, 그로 인해 가지고 그 관련주 업종 테마들, 그죠? 스마트카 관련주들, 어, 제사 이동통신 관련주들, 어, 자율차 관련주들, 어, 아주 이제 오늘 급등을 좀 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그러면 이들 그 업종이나 테마가 어, 지속성이 얼마나 있겠는가, 어, 요 부분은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인 이 접근은 가능하나 아직 중기적인 어떤 어, 포지션 가지고 접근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자, 이제 특징 종목부터 한번 보죠. 어, 지금 오늘 그 한전기술이 아주 급락을 했습니다. 시초가부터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요. 어, 여기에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갭하락이 일단 나오게 되면 일단 자르는 게 우리 원칙이죠. 그죠? 어, 어제 음봉이 나와 가지고 상승 출발을 못하면, 그죠? 또는 갭 상승이 안 나오면 이거는 잘라내야 되는 건데, 오늘 갭 하락이 좀 크게 나왔죠. 어, 삼성, 어, 한전기술이 그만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오늘 아니 갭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나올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을까라고 해서 제가 한번 어, 봤는데 분명히 그런 이유가 있더라고요. 어, 뭔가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어, 이게 뭐냐면 요 뉴스입니다. 어, 원전 핵심 조직 해체 소식, 예, 한전기술 십 퍼센트대 폭락, 음, 이 부분인데요. 어, 제가 그 한전기술은 어, 조금 시간이 지났습니다만은 어, 이 부분이 왜 앞으로 어, 상승할 수밖에 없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집중적으로 한번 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이후에 상당히 이제 급등도 했습니다만은 어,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게 그 원천기술도 상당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 회사고, 어, 해서 어, 어떤 이유로 어, 이 전담 조직을 해체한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으나, 어, 상당히 지금 그 좀 위험한 발상이 아닌가 어, 라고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상, 오늘 하루로 봐서는 아직 그 기술적 반등 음, 이런 부분은 음, 어, 고려할, 단기적으로 접근할 상황은 아니고, 일단 매도가 나왔죠. 어, 일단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난 다음에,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게 지지선인데, 그죠? 이게 지지선이죠. 어, 기준거래량이 일단 지지선입니다. 어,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열어놔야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열어놓고 어, 추이를 한번 보자. 그죠? 어, 그렇게 한번 보셔야 될 부분이고, 자, 어, 에디슨 이브이가 어, 여기 보십시오. 어, 갭하락입니다. 어, 좀 치우고, 자, 어, 음봉이 크게 떨어지고 어, 거래량 실렸고, 그죠? 거래량 실렸죠? 자, 그리고 자, 전일 종가 삼 퍼센트 원칙을 안 지키면 얻어맞습니다. 그죠? 전일 종가 삼 퍼센트를 안 지키면 얻어맞는 것이고, 자, 전일 종가 삼 퍼센트를 안 지켰더라도 갭을 봤을 때는 이거는 매도죠. 자, 매도를 하고 났더니 이제 뭔가, 뭔가 좀 바닥에서 뭔가 모양을 조금 만들려는 모-, 모습을 좀 보입니다. 그죠? 어, 어떤 모습입니까? 이 어떤 경우에 매수가 들어갑니까?
이제 주말이니까 이제 오늘 숙제 많이 낼 겁니다. 자, 어떤 경우에 매수가 가능한가? 어, 그건 여러분들께서 숙제 한번 해주시고, 어, 각 경우의 수마다 그 매수 포인트가 다 있죠. 아무 때나 뭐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어, 제가 어, 어제도 어, 이러, 이러한 경우에 에, 매수를 하자. 그리고 또 매도의 원칙 있죠. 자, 특히 클럽 회원님들, 클럽 회원님들은 무조건 숙제를 합니다. 하는데, 자, 어떤 경우에 매수하는지 매수 원칙, 그리고 어떤 경우에 매도하는지 매도 원칙. 클럽 회원님이라면 이 정도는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된다. 숙제입니다. 클럽 회원님들은 만약에 숙제 안 하면 페널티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어, 일반 구독자 어, 어, 님들께서도 어, 매수의 원칙과 매도 원칙, 이, 뭐 정 모르겠으면 어제 강의 컨닝 하시든지, 이, 어쨌든 어쨌든 그것 또한 성입니다. 그죠? 어, 그것 또한 성이죠. 어, 모르면 뭔가 자료를 찾아봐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이때까지 없는 것을 뭐 생뚱맞게 또 숙제를 드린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숙제 제각기 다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떤 모양이 나왔을 때 매도하는지, 그리고 거래량의 의미는 무엇인지, 그죠? 이 거래량이 나오고 난 다음에 난 다음에 안 빠집니다. 왜 안 빠질까요? 그죠? 다 이유가 있단 말이죠. 안 빠지는 이유가 있다. 자, 우리 음봉 들어왔죠? 상승 음봉입니다. 자, 여기서도 그랬죠? 여기서도 기준 거래량이 나오고 난 다음에 안 빠지죠? 왜 안 빠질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노림수다, 노림수 매수 자리다. 그죠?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위메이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기준 거래량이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뭐 여기까지 떨어져 봐야 뭐 이, 이거는 의미가 없죠. 이 기준 거래량은 이제 역할이 끝난 겁니다. 역할 끝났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여기 그 기준 거래량 이것도 역할을 하기 힘들죠.
그죠? 아니 여기까지 우-, 언제 기다려? 그죠? 역할 어, 아, 끝났죠? 이것도 의미 없습니다. 그럼 뭘 보고? 이제는 그냥 추세 보고 가는 겁니다. 추세 보고. 이제 추세 보고 그동안에 아까 숙제 드린, 숙제 드린 매수 원칙과 매도의 원칙 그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지금 이 거래량은 이제 쓸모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져 버렸죠. 이제는 모르겠어요. 뭐 일 년, 이 년 한참 후에 조정 들어올 때 또 이게 무슨 역할을 할지 그거는 알 수 없지만 그거는 먼 얘기고, 먼 얘기고 뭐 두 번 다시 안 올 수도 있고 그거는 저도 몰라요. 모르지만 지금은 이걸 이런 거 가지고 여기에 접목할 사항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전기술. 한전기술이 원자력 관련주 가운데 한전기술이 이렇게 빠지니까 두산중공업부터 해가지고 쭉 빠집니다. 쭉 빠지는데 한전기술이 지금 악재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빠진 거죠. 그죠? 악재를 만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빠졌는데, 에, 그 속에서도 뭔가 좀 매수도, 매수도 일정 부분 유입이 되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두산중공업을 보게 되면 오늘 이렇게 빠질 일이 없었, 없었는데, 그죠? 어, 대장주가 지금 한전기술입니다. 원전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대장주 빠지니까 지도 빠지는 거죠. 어, 근데 모양을 아주 좀, 음, 월요일 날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올지 모르겠으나 아주 한번 또 한번 째려볼 만한 위치죠. 째려볼 만한 위치. 무엇 때문에 째려보는데, 그죠? 자, 어, 왜 째려봐야 됩니까? 자, 일단 숙제. 이게 삼 번 숙제. 숙제 많이 나옵니다, 오늘. 자, 에코프로비엠 쭉 눌러주죠. 쭉 눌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이러한 기준거래량은 이제 여기서는 대입이 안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이걸 지지 삼는 것은 여기까지 임무가 끝난 거예요. 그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이 기준거래량의 의미가 일단 끝난 겁니다. 끝났고 이제 새로운 거예요. 새로운. 자, 그러면 어떤 거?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요겁니다.
자, 제가 이런 이야기 하죠. 어, 주가가 올라가면 지지선도 같이 올라가라. 그죠? 한번 정해진 지지선이라고 해가지고 그 지지선이 불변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지지선 저항선들은 늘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이동해야 돼요. 같이 이동. 그죠? 어, 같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유연하게 그걸 같이 이동을 안 하면, 안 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손절 가격을 여기다 설정을 해 놓으면, 전고점에다 설정을 해 놓으면 여기서 매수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매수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유연하게, 그죠? 어떤 부분을 지지선을 이탈했을 때는 매도가 나오지만, 그죠? 어, 그러한 지지선들을, 저항선들을 또 돌파했을 때는 또 매수가 들어가는 것이고, 그죠? 이런 자리에서는 노림수가 들어가는 것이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모양이 아주 이뻐집니다. 이뻐져요. 그래서, 그래서, 어, 다음 주 초가 저는 좀 기대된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 초가 좀 기대가 된다. 자, 켐트로스는 제가 여기 두터운 음, 저항선을 일단 그어 드렸죠. 그죠? 그어 드렸습니다. 이거 이 거래량 가지고 한 방에 올리, 올린다 이런 기대감 버리시라고요. 그죠? 이런 기대감 버리셔야죠. 이 적당히 들어오면 한번 매도 치고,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 오늘 또 어, 하락 출발도 했고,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 매도 한번 쳐놓고 가야죠. 저항선이 두텁게 있는데, 예? 이거 어, 아무런 근거도 없이 이거 올라갈 거야. 그럼 무슨 근거로? 그죠? 어, 근거가 있어요. 근거가. 어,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추세를 믿고 나는 그래도 이거 보유할래. 뭐 그렇다면 저도 안 말립니다. 음? 자, 예를 들어서 오늘 갭, 갭으로 하락을 했으니 원칙으로 일단 매도를 쳐놓고, 원칙상 매도죠. 일단 매도를 쳐놓고 후일을 도모하는 게 가장 현명하고, 최선책이고요. 자, 나는 그렇게 에, 에, 대응을 안 하고 나는 이 추세를 따라가겠다. 그러면 이 추세선을 의지하려면 여태까지 여기에 에, 이 십일선 있지 않습니까? 이 십일선. 이 십일선을 생명선으로 가져갔거든요. 그러면 한참 기다려야죠. 더 떨어져도 기다려야 되고, 그죠? 여기서 만약 십 퍼센트 이상 더 떨어져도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어, 뭐 너무 상세히 가르쳐 드리나? 어, 자, 노랑풍선, 음, 주목, 음, 주목해야 될 자리죠. 자, 어, 제가 그 하도 메, 메아리가 없어 가지고, 어, 제가 좀 어제 좀 투덜투덜 됐더니 우리 회원님들께서, 회원님께서 제가, 어, 이런 이제 글을 또 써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계속 제 강의 이 영상을 들으시고, 어, 좀, 음, 수익을 좀 많이 냈다. 이, 제가 이분한테 미리 동의를 안 구해서 제가, 어, 공개를 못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자유 게시판에, 예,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와 있는데, 예, 나름대로 그래도, 어, 여태까지의 어떤 그, 어, 이런 문구가 있어요. 제가 조금 인상적으로, 어, 어, 봤는데, 예, 음, 무슨 말이냐면, 어, 이상하게 손이 나가지 않더라. 어, 왜 그럴까 스스로 반문을 해보니까 내가 매매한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고, 가격에 손이 가는 오랜 매매 습관 때문에, 에, 여태까지 이 제가, 어, 강의한 이대로 따라가지 못했다. 음, 이 부분을 이제, 에, 스스로, 어, 고쳐가는 중이다. 아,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어, 그리고 뇌동매매, 에, 손절을 못하는 습관, 이런 것들을 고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아, 근데 에, 제 강의를 보고 매도 원칙을 스스로 좀 지켜가셨던가 봐요. 어, 그랬더니 이, 자연스럽게, 에, 손절하는 이, 이, 이 부분도 그다지 어렵지 않게 되었다.
어, 이런 부분, 뭐 이분의 수익률이 얼마고 그건 어, 각 개인의 역량이기 때문에 밝혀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글을 읽고 어, 아, 그래도, 그래도 어, 소수이지만 음, 제 이러한 그 리, 어, 리딩을 들으시고, 제가 뭐 종목 추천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이러 이럴 때 매수하고 이러 이럴 때 매도하는 게 좋다. 아, 그걸 많이 말씀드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고기를 잡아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 스스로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계속 저하고 같이 하시다 보면 스스로, 스스로 고기를 잡을 수 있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시간이 이 짧은 시간 노력해 가지고 절대 되지 않습니다. 절대 되지 않아요. 어, 아니, 제 강의 일 년, 이 년 들어가지고, 어, 쉽게 될 것 같으면, 응? 어, 주식이 그렇게 만만한 거 아니죠. 그죠? 여러분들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 회원님들, 음, 이제 사소한 어떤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좋아요. 어, 좀 이게 주식 카페라서 그런지 너무 삭막해. 뭐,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니까, 어, 표시 안 나네. 예. 여기 보면 그죠? 자유 게시판도 있고 매일 웃어요라는 코너도 있고 회원 소식도 있고 그래요. 참여마당 해가지고 어, 숙제는 이제 여기다 하셔야죠. 숙제 이 좀, 어, 너무 삭막하게, 예, 하신 것 같아. 예, 뭐 그렇게 뭐, 어, 왜 그렇게 삶에 팍팍해요? 어? 좀, 어, 유머도 좀 올리고, 응? 좀, 어, 우스갯소리도 하고 뭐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야 뭐 살맛이 나는 거지. 뭐 맨날 주식 이야기만 해가지고 이거 뭐, 응? 인간미가 너무 없잖아요. 자, 하여튼, 어, 수고들 하셨고, 한 주간 수고하셨고, 다음 주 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야기한 종목 중에서도 아마 매수 신호가 분명히 나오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어? 그럼 또 훅 가면 또 막 따라가지 마시고, 어? 어, 하여튼 공부하시면, 어, 그, 어, 길이 보이실 거예요. 어, 꼭 공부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